스트레스와 이별하라. 어떤 사람들은 울적할 때 친구들과 시간을 보낸다. 다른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지도록 특별한 음식을 먹는다. 또 다른 사람들은 그저 잠시 잠을 자기도 한다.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는가? 여기 다양한 방법을 제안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다. 미나 열다섯 살, 대전. 때때로 내 친구들은 나에 관해 나쁜 말을 하거나 약속을 어기거나 혹은 사소한 일을 두고 언쟁을 하며 내게 스트레스를 준다. 이럴 때 나는 공포 영화를 본다. 훌륭한 공포 영화는 너무 무서워서 나는 소리를 많이 지르게 된다. 있는 힘껏 소리 지르는 것은 내 기분이 나아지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 또한 무서운 장면과 음향 효과 덕분에 나를 괴롭히는 것들을 잊을 수 있다. 나는 지난 몇 달간 이 방법을 써오고 있는데 효과가 아주 좋다. 준호 열네 살, 여수. 우리 삼촌은 이 년 전에 대학을 졸업했다. 삼촌은 우리 가족과 함께 살고 있고 얼마 전부터 직장을 구하고 있다. 나는 삼촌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낚시를 다니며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항상 노력한다는 것을 안다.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에도 삼촌은 절대 속상해하지 않는다. 삼촌은 낚시하는 동안 나는 아주 몰입해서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어. 게다가 낚시는 나에게 인내를 가르쳐 준단다. 라고 말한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 다른 무언가를 잊는데 도움이 된다고 나는 확신한다. 도빈 열다섯 살, 서울. 고등학교 이 학년인 우리 누나에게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훌륭한 방법이 있다. 누나가 학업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지만 그럴 만한 이유로 우리 어머니는 그 상황을 좋아하시는 것 같다. 그것은 바로 청소가 누나의 삶을 향상하는 최고의 방법이기 때문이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인생이 우울해 보일 때 누나는 방을 청소한다. 누나는 방을 청소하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되는 것 같아. 내 방이 깔끔해 보이면 내 삶도 더 밝아 보여. 라고 말한다. 유이의 열네 살, 안산. 우리 어머니께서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시는지 소개하려고 한다. 어머니는 직장과 집에서 해야 하는 온갖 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으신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어머니는 달력에 나만의 시간이라고 적으신다. 이것은 어머니 자신을 위해 잠깐 시간을 낸다는 의미이다. 어머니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신다. 어머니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무엇을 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나는 두 달째 달력에 나만의 시간을 적어왔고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라고 말씀하신다. 어떤 방법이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을까? 이 아이디어 중 몇 개를 직접 해보고 스트레스와 이별하는 자신만의 최고의 방법을 찾아라.